사람이 많아. 잠깐만, 이거 한번.
아니, 근데 이거 메론 냄새 엄청 나는데?
아, 메론 맛이야?
더워. 신발. 큰일 났다. 나 인스타에 맨날 내 발 사진 올라오면 좋아하는 변태 있거든요. 아니, 우리 아파트 저거 하네? 축제하네? 난리 났어.
근데 분식을 150만 원씩 많이 갖고 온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오렌지 주스. 아, 이게 술 맛이 나고 걔는 술 맛이 거의 안 나는데? 응. 응.
뭐?
응. 너무 무거워, 일단. 맛있겠다. 아이죠. 구름 진짜 빨리 움직여요. 케이크 이렇게 그냥 널브러뜨려 놓은 거 너무 웃기다. 둘 다 뭐 먼지고 뭐고 신경 안 쓰고 <laughs> 모양이 잘 돼 있는 게 중요해 이러면서 널브러뜨려.
어차피 지인이가 먹을 거니까.
지금 넥타이를 못 매가지고 어떡해. 아이고. 아, 이게 내 최선이야. 진짜 어떡해. 진짜 어떡해. 너무 못생겼어.
오케이.
아, 이렇게 더, 자, 어떻게 잡아? 예쁘게 한번 보여주긴 해야 되잖아. 손바닥에 올려놓고, 그죠?
그치? 어, 손바닥에 최대한 올려놓고.
그러면 일단, 오른손으로.
어느 쪽 모서리도 한쪽만 보이면 될 것 같아.
아하, 느낌 이상해. 저 미안하지만 케이크는 저 혼자 먹어야겠어요. 빨리 찍어야 돼. 얘 부셔진다.
그러니까 잘 잡아야지.
이거 다 맥주예요?
그런가 본데? 맥주 한잔 하죠?
와. 아니, 맥주 안 먹어요.
어.
아. 오.
응. 딸들이 이렇게 적어놓고 글도 뭐라 엄마 세워놓고 또 1개씩 만들어가지고 돈 뺏으려고 이지랄 이러면서. 아, 주소가 치는.
되게 이것저것 많아졌다.
어, 그러네.
후.
딴 거 먹고 싶은 거 없어?
괜찮아요. 중국 거랑 대만 거 섞인 느낌? 시식도 있네. 옛날 쫀득이.
음식이 되게 많아.
아.
이거는 왠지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.
아.
그치?
저 이거 곤약 종류도 되게 많네. 이거 젤리 요즘 되게 막 핫했잖아.
이게?
응. 오늘 카메라를 가져와서 다행이에요. <laughs> 크긴 크다, 근데.
같이 찍어.
아니, 진짜 커.
무슨 분유 2kg 다니고 아이스크림 2kg를. <laughs>
무거워.
이게 누구야? 유리가 먹자고 그래서 먹었던데.
상관없어.
응. 깨류는 찍어도 참.
이상하게 나와서.
몇 층?
그 예쁘다고요?
응.
오빠 취향?
아, 이거 다 빠졌네.
귀여운 거 많다. 그리고 나니가 이거 하나 선물해줬는데 아직 안 뜯어봤어. 먹었지? 네. 아, 이것도 웃기던데.
자유신상이야?
네.
아하, 되게 힙한 거네.
너무 웃기죠? 2,000원밖에 안 하네? 이거 한번 해야겠다. 아, 맞아. 얘네 아마 여기에 있을걸요? 여기 있다.
아, 귀엽다.
호호. 귀엽죠?
이거지? 귀엽다, 이거. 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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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보라색.
어, 귀엽다.
보라.
근데 얘는 5개 다 귀여워서. 얘는 뭐야?
모자가 이런 재질이다 라고 보여주는 거.
아.
안 돼!
와, 운빨, 와.
아, 개같이 망할 것 같은데.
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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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
파란색, 파란색.
오, 파란색도 귀엽다.
다른 색깔이다.
손 들고 있네, 얘는.
예. 아, 근데 녹색도 귀엽고 노란색도 귀엽다.
아, 근데 이런 포즈도 하나는 있어야지.
분홍색?
아니면 차라리 보라색이 나와라. 뭐 아이보리로 바꾸면.
초록색, 초록색. 얘다. 얘도 귀엽다.
괜찮네, 그래도.
이거는 이상하니까 뽑아서 명진 오빠 줘야지. <laughs> 명진 오빠 이상한 거 좋아하니까. 근데 열어보기 전까지 뭐 들었는지 모르겠다, 얘는. 뭐야 이게? 어머. 분리돼 있는데? <laughs> 내 손에 올려놔줘. 오늘은 배스킨라빈스 메가팩을 가져왔습니다. 금방 가져올게.
진짜 커. <laughs> 대박. 아니요. 음료는 말고?
네.
흔들어 줄까요? 네.
어느 동 몇 호에 사는지 찾아내셨고 그 민원을 넣었지만 또 효과는 없었죠.
대단하다.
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밤.
응. 무조건 들어있는 건가?
일단 무조건 들어있긴 하겠지.
우리 253번이야. 아, 진짜 크다, 근데. 주차 입력 해주래 있다. <gasps> 미쳤다잉. 와, 천국인가 봐.
멜론.
멜론 어쩌고 멜론.
멜론, 멜론.
됐어, 빨리 출발해야 돼.
응, 가자, 가자, 가자. 너무 광각이라서 다 보여.
여기서 찍는 게 맞아?
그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.
예쁘다. 예쁘다, 예쁘다.
아니, 왜 이렇게 콜라 입구를 열심히 닦아요?
왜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야 된대?
아, 근데 맞긴 해.
알고 있어.
캔 중독된단 말이야.
근데 닦는 게 맞아? 티슈 찌꺼기가 있어.
너무 힘있게 닦은 거 아니야?
당신 왜 그러는 거야?
왜?
무슨 목적으로 닦은 거예요?
이거 에피타이저. 티슈 찌꺼기 에피타이저.
아, 한 입 드시고 먹어라.
어.
체하지 않게. 그거네, 그 물에다가 입 띄우는 거.
맞아. 그래서 첫 잔은 제가 먹을 거고요.
아, 네.
님은 두 번째 잔.
아, 감사합니다.
네네네. 네. 맛이 느껴지지.
그러니까 내가 수술했던 느낌이야. 맛있겠다.
맛있겠다.